And 59.
이리야말로 라떼 홀릭. 어, 진짜나?
Here we go. Gotcha.
근데 이거 뒤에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.
어?
무게는
So I was an army brat, so I moved here.
Uh-huh.
Yeah, I did that for a semester.
Yeah, and so yeah, so we were like always at like Hongdae and like <laughs> yeah, Gangnam. Yeah. Oh my God.
And then 59.
이거 아니면 이거?
응.
나였으면?
어.
뒤집어봐. 어,
이것도 맥세이프 되는 거야?
어. 가죽은 느낌이 좋고.
아니, 가죽 살까 그냥? 노란색?
어.
떨어질 것 같진 않아.
근데 주머니 안, 이렇게 스끈한데.
이렇게 할 때?
어, 어, 어.
어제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받았어요. 비 오는 시애틀 밖에서 한번 unboxing을 해보려고 합니다. 시댁 올 때마다 폰 unboxing을 하고 있습니다. 차 멈추면 unboxing을 한번 해볼게요. 드디어 unboxing을 합니다. 일주일 만에 왔어요. 오! 오! 이렇게 돼 있어. 안 떨어지게. 응? 이렇게 열면 이 사이에 이렇게 있습니다. <laughs> 이걸 한번 뜯어줄게요. 근데 확실히 이게 되게 얇아졌어. 그지?
이젠 차징 바도 없잖아.
차징바도 없어서 그런지 거의 반 정도 크기라고 하더라고요. 무게는 조금 있네요. 11 때는 이거 뒷부분 사진이었는데 이건 앞부분이네요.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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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<laughs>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오빠 너무 예쁘지 근데? 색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 차징하는 건 없고 요것만 있어요. 저 선은 어차피 잘 안 쓰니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종이다 이제.
그래? 비닐.
응? 오, 예쁘지? 아, 근데 확실히 지문이 되게 잘 붙는다. 그렇지만 너무 예쁘다는 거. 크기도 it's not bad. 크기도 좋아 좋아.